I found a picture we took many years ago when I said to you we would never grow old. Messages I've saved.
안녕하세요. 몇 시? 9시?
9시 46분.
몇 도야?
35.9도.
왜 모른 척을 하는 거지? 저기요. 왜 모른 척 하는 거지?
에?
왜 모른 척 하는 거지?
누구세요? 누구시세요? 아니, 누구세요?
나 아이폰 13으로 바꾼 거 알아?
모르지.
아, 여기가 1층 같아. 다시. 지극히 자기 위주의 앵글. 멋있다.
그게 뭐야?
매장. 몰라. 근데 새로 나왔다니까 먹어보려고. 너는?
아, 야, 이것도 있네?
너 이거 좋아해? 민초?
나 민초판데?
아, 맞다.
너 이거 안 먹어봤지?
먹었어.
어때?
맛있어. 그냥 기본 밀크티야.
정도. 아, 이체스.
여기. 진짜?
어, 들어가자. 안녕하세요. 맛있겠다.
뭐 흔들리는데 근데?
괜찮아.
괜찮겠어? 뭐 만든 거 있어? 하나?
음, 음.
처음이야 이게? 안 나올 수도 있겠네 그럼 세상에.
근데 이전에 시도를 좀 했거든?
응.
에이, 벌써 밤이다. 응?
뭐해?
뭐 샀어?
아, 어. Glazed 도넛이랑 빵! 아까 산 거. 근데 왜 이런 거 동영상으로 찍어?
그럼?
이거를 그냥 사진을 찍으면 되잖아.
맛있어?
맛있어.
먹었어, 방금?
아니, 알아. 무슨 <laughs> 먹어줘?
Baby, look at what you do to me, to me, to me.
라면에 더 먹을 거. 응.
라면 먹자.
응?
우리 돼지잖아. 너 진짜 아유. 야, 이거는
쉽지 않지? <laughs>
쉬운데?
쉽지 않지?
쉬워.
내가 다 잘라놓은 거야.
이게 중간에 딱딱한 게가 있네. 나오지 않네. 누구냐? 근데 단 거랑 단 거 먹으면 안 물려? 원래 단 거에 아하지 않냐?
난 단 거엔 무조건 적어도 최소 바닐라 라떼.
와, 혀가 녹을 듯.
어, 민규 왜 멈췄어? <laughs> 너 왜 멈췄어? 괜찮아? 아니, 근데 움직이네.
아, 넌 못해.
너 나를 건드렸어? 갈 때까지, 될 때까지.
아우, 야, 내일 아침에 되겠다, 야.
<laughs> 이 이게 뭐지?
오. 완전 끝까지 주네.
이미 끝까지야.
아, 잠깐만. 간다?
응. 아니, 이거 어떻게 쫓아가라는 거야, 이게. <laughs> 보이지도 않아. 네 마스크밖에 안 보여.
안 보여?
주먹왕 라이프. 뭐 하는 거지?
시퀀스 시간은 러닝 타임이 아니고 그 시퀀스가 다루는 스토리 타임이에요. 네, 그거만 좀 구별하면 될 것 같아요.
아, 뭐야, 인스타 누가 찍냐? 아, 마음에 안 드는데? 필터가 왜 이래? 필터 찾아.
남자 뭐래? 남자 목이 가리려고 그러는 거야. 진짜 뭐래? 너 대박. 미쳤어. 마셔봐봐, 마셔봐봐. 어, 너무 예쁘다.
씁쓸해. 씁쓸해, 너무.
너무 예쁘다. 이거 찍어야겠어.
근데 맛은 안 나.
건배 안 해?
아이, 건배야. 야, 이거 여기 감성 미쳤어.
소리가 약간 하울 전쟁에서 마지막에 죽으려고 할 때 있잖아, 하울. 그때 노래 같아.
음,
누가 마음에 들어?
하울 세대 가지가 정신 나갔을 때.
하울. 맞다. 향을 아예 들어서 맡으랬나? 이렇게 맡으라고?
아니, 그냥 뚜껑 열어서
아,
와, 이거 냄새가 참.
어.
어때?
그냥 진짜 향기대로 맛이 나.
그래?
그냥 향이야, 향만.
좋은 거 아니야, 그럼? 향은?
맛은 안 나.
맛은 안 나. 향에 취하다.
아, 이거 너무 떨리는데, 이거?
푸딩 떨린다.
맛 없어?
<laughs> 새콤달콤.
나 먹어볼래.
이거 런건로 이거랑 세트됐어. 이걸로 만든 실험이라 해.
응.
맞아, 맞아. 나도 먹어볼래. 한번 봐. 맛있는데?
그래?
정말 정말 정말. 응, 메스터피야.
약간 이게 제일 맛있겠다.
야, 저거 딱 봐도 맛있어.
먹어봐.
너는 푸딩 맛없는 줄 알았더니 맛있네. 아야, 근데 이거 실을 어떻게 쓰는지. 아니, 이거.
이번 정류소는 용인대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소.